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경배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예, 오늘 오월 첫날 첫 주일입니다. 우리 내 일생에 다시 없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지금 오후 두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송도제일교회 예배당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예, 조금 우리가 씨씨엠도 많이 부르고 찬송가도 많이 부르는데 이 시간은 특별히 찬송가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어, 많은 교회들이 씨씨엠을 배우는 시간은 많지만 아, 우리 찬송가를 배우는 시간은 참 드문 게 요즘 교회의 어, 현실인데요. 목사님께서 귀한 시간 이렇게 내주셔가지고 어, 제가 배우고 알게 된 그 찬송가에 숨어있는 찬송의 비밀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채워보려고 합니다. 방금 불렀던 두 곡이 우리 찬송가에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오늘 처음 아셨죠? 육백이십일 장과 육백이십삼 장에 들어있습니다. 네, 이처럼 우리가 알고 있었지만 설마 이게 있을까 했던 것도 우리 찬송가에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글귀는 이 시간의 모토입니다. 찬양에는 호흡을 담고 우리 호흡에는 찬양을 담아보자. 이게 아, 목표입니다. 예, 어, 이 목표에 딱 맞는 찬송가가 있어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어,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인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이 놀라운 찬송의 가사를 한번 보십시오. 예수를 내 구주 삼고 성령으로 거듭나니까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을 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놀랄만한 진술이 삼 절은 더 놀랍습니다. 주 안에 느끼는 기쁨이 도대체 어떻길래 세상도 안 보이고 나도 안 보이고 이 무아의 경지에서 예수님만 보일까? 이게 끝이 아니죠. 후렴이 더 놀랍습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이 곡을 지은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고 미국 사람이라서 영어로 지었겠지요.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이거는 내 이야기고 이거는 내 노래입니다. 남, 남 얘기가 아니고 이거는 내 노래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는 각자가 내 노래를 불러야 되는 시간입니다. 남 노래가 아니라 이건 나한테 일어난 일을 내가 지금 노래하겠다. 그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 잘 아는 이십삼 장에 있죠. 만입이 내게 있으면. 이게 정말 내 찬양이 맞는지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연속으로 사절을 부르면 우리가 생각을 잠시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음악에 뺏길 수가 있어요. 찬양의 주인은 가사인데 말이죠. 이 찬송시 가사를 작사한 분이 누구냐면 찰스 웨슬리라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분이 왜 이 시를 지었냐면 자기가 예수 믿은 지 일 년 되는 날을 기념해서 이 시를 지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방금 부른 이 찬송의 곡조는 이 찬송이 지어지고 나서 한 구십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 곡이 작곡됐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는 도대체 어떤 곡조로 이 곡을 불렀을까요? 이런 곡조로 불렀는데 잘 안 보이시죠? 우리 피아니스트가 어떤 곡조인지 알려주시겠습니다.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들려주세요. 여러분 무슨 곡인지 아시겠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기쁨을 노래한 작곡가가 자기 마음에 예수님이 찾아온 지 일 년 된 기쁨을 노래한 작사가 만나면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저하고 같이 부르시면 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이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알게 알게 하소서. 어떻습니까? 한, 한 이삼백 년 전에는 이렇게 불렀어요. 근데 우리는 만입이 내게 있음 이렇게 하죠. 그것도 아주 즐거운 기쁨인데, 이 땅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기쁨과 내 마음에 예수님이 찾아온 기쁨을 한데 엮으면 이런 놀라운 찬송이 됩니다. 새 노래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송도제일교회는 우리 김형열 목사님이 오신 이후로 조금 변화가 있죠. 성경 공부 모임이 아주 활기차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오후 예배를 통째로 성경 공부로 이렇게 만드신 거는 제 기억에 아마 한 삼십팔 년 전에 제가 고등부를 갓 졸업했을 때 우리 교회에서 한번 시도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토론 시간도 주셔가지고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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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줄은 뒤를 돌아보고 같이 막 이야기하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송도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성경 공부에 지금 몰입하게 된 이 상황을 제가 위해서 찬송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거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불러보면 딱 아십니다. 해보겠습니다. 나는 나는 성경을 제일 좋아합니다. 성경에는 밝은 빛 지혜 가득합니다. 무엇보다 더 귀한 성경 말씀 사랑해. 진리 안에 살면서 올바르게 살아요. 나는 나는 성경을 제일 좋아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자주 자주 들어요. 성경 말씀 사랑해.
진리 안에 살면서 올바르게 살아요. 주일학교 출신이면 생각나실 거예요. 근데 이 어떤 곡조입니까? 성도여 다 함께. 우리 그 찬송에서 이렇게 어린이들은 또 이렇게 가사를 불러 붙여서 노래합니다. 찬송의 주인은 음악이 아니고 가사입니다. 그렇다고 가사가 다 우리 성경 말씀과 일치한다고 해서 다 찬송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뭐 주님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이게 찬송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예, 가사를 아무 그렇게나 붙인다고 해서 찬송이 되는 건 아닙니다. 격조 있는 곡조와 성경 말씀에 합당한 가사가 만나고 거기에 내 삶이, 내 삶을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질 때 이게 이제 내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 공부를 앞두고 있는 우리 심령에 딱 적절한 찬송 사백오십삼 장을 부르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자, 이제 일 절을 다시 부르겠는데요. 제가 이렇게 찬송 사이에 자꾸 말을 하는 이유는 음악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가사가 주인이니까요. 일 절은 우리 여성도님이 부르시겠습니다. 근데 후렴은 부르지 말고 바로 이 절로 가서 이 절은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부르고 다 같이 후렴을 부르고요. 그리고 삼 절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부르실 때는 정중하고 반듯하게, 부르지 않을 때는 또 가사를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성도가 부르겠습니다. 예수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 있도다. 네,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예수 믿기 전에 지었던 나의 죄는 예수 믿고 다 사함을 받았는데, 예수 믿고 나서 지은 내 죄 때문에 내가 천국 못 가면 어떻게 할까 라는 고민을 하는 주변 사람들 많이 보셨죠? 우리의 자녀, 우리 아들들도 청년인데도 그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 달려있지 나한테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주 우리가 이 찬양을 하면서 이것이 진리인 것을, 내 노래고 내 이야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힘을 모아서 구원하심이 불러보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구원하심이, 이제 피아노 소리 말고 우리 목소리로만 구원하심이 노래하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